안녕하세요. 블랙뻘 낚시TV입니다. 오늘은 낚시대를 사용하여 게를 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필요한 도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장 첫 번째로 준비해야 될 것은 일반 낚싯대나 튼튼한 릴 낚싯대를 준비하세요. 두 번째로는 미끼를 준비해야 되는데 미끼는 생선 머리, 닭고기 조각, 조개, 돼지비계 뒷고기 등 먹지 못하는 부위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게그물을 준비하셔야 됩니다. 게를 건져 올릴 때 사용할 작은 그물망인데 낚시 판매점에 가시면 2,000원에서 5,000원 사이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잡은 게를 보관할 용기로 바구니나 양동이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다섯 번째로는 게를 손으로 잡았을 때 집게에 물리지 않기 위해 약간의 두꺼운 장갑 필요합니다. 준비물을 다 챙기셨으면 게낚시하러 가보시죠. 제일 먼저 낚싯대 줄 끝부분에 게그물을 부착한 후 준비된 미끼를 홀더에 단단히 고정해서 넣은 후 게그물 안쪽으로 미끼가 들어간 홀더를 단단히 고정시켜 놓습니다. 게그물 홀더에 미끼가 잘 고정되어 있어야 미끼와 게가 쉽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. 이어서 낚시대를 통해 미끼가 끼워진 게그물을 바닷속 멀리 던지고 낚싯대를 적절히 바닥에 고정합니다. 낚시대는 바위나 모래사장에 거치해도 되지만 낚시대를 거치하는 삼각대를 준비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얌전히 게가 게그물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니다. 게가 미끼에 다가와 물기 시작하면 낚싯대 끝이 흔들리거나 어느 정도의 무게가 느껴질 것입니다. 적당히 기다린 후 낚싯대 살짝 들어 끝에 무게가 느껴지면 천천히 낚싯대를 들어 올립니다. 너무 빠르게 들어 올리면 게가 놀라 미끼에서 떨어질 수 있으므로 천천히 조심스럽게 들어 올립니다. 그러면 낚싯대에 걸린 게그물 안에 박하지나 꽃게, 금게 등 낚시를 하는 게서식지에 따라서 다양한 게들이 잡혀 올라옵니다. 잡은 게들 중 아직 덜 자란 아기게는 반드시 방생하도록 합니다. 추가 팁을 드리면 게들이 많이 잡히는 시간대는 새벽이나 저녁 시간이 게가 활동하기 좋은 시간대입니다. 특히 날씨가 맑고 따뜻한 날 게낚시에 유리합니다. 또한 항상 낚시는 물가에서의 활동이므로 항상 안전에 유의하고 어린이와 함께 할 경우 더 조심합니다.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낚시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블랙뻘 낚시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